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3rd of March 2025, Mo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NuScale Power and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케일 파워가 토요일 날 새벽에 2.87% 오르고 애프터마켓에도 0.23% 올랐었는데 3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6에서 10불 하던 것이 30불에서 31불까지 올랐다가 좀 조정받았는데 고점 대비 거의 한 40% 정도 조정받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바닥을 확인한 건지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SMR 쪽은 워낙 성장성은 큰데 다만 아직까지는 상용화에 조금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뉴스케일 파워가 미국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SMR 업체입니다만 아직은 적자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흑자로 돌아서는 순간까지 조금은 더 지켜보면서 뭐 지금 조정은 어느 정도 받았으니까 분할 매수로 좀 들어가도 좋을 것 같고요. 작고 안전한 가압 수압 원자로 해갖고 미국에서 가장 먼저 좀 그 인증을 표준 설계 인허가를 획득을 해서 지금 모듈을 생산 중이고 루마니아 쪽에서 아마 지금 수출이 될 것 같은데 와서 체크하고 있고 요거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또 원자로 모듈하고 주기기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도 25,400원, 어떻게 보면 뉴스케일 파워하고 비슷하게 좀 16,000원에서 22,000원 하던 주가가 30,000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받으면서 25,400원, 금요일날 6.10%, 뭐 금요일날은 워낙 시장이 안 좋았으니까 그렇지만 뉴스케일 파워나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나 바닥을 확인하거나 확인 중에 있는데 바닥을 확인을 하면 다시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SMR뿐만 아니고 원자력 쪽에서도 미국하고 이제 합의가 됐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우리나라가 가격 경쟁력은 있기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가 아무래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중간에 대안으로서 원자력이나 SMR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기 때문에 뉴스케일 파워나 두산 에너빌리티는 계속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 지금 트럼프하고 젤렌스키 회담 중에 좀 격렬한 말싸움하고 뭐 거의 삿대질까지 나왔는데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젤렌스키는 계속 안전보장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젤렌스키 약간 답답한 면도 있는 게 안전보장을 원한다고 해서 안전보장이 되는 거 아닙니다. 예를 들면 다른 나라가 안전보장 해준다고 그랬다가 약속을 위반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미국이 실질적으로 투자를 진행을 우크라이나에서 한다면 러시아도 쉽게 침략을 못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믿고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젤렌스키는 지금 자국 내에서 인기가 많이 떨어졌었는데 이번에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우리 자국 내에서 인기는 조금 올라가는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 시진핑이 공동부유 포기했나? 원래 이제 시진핑은 마오쩌둥처럼 약간 이념이 강한 인물이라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조금 요즘 경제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실용적인 면을 조금 강조를 하면서 흑묘 백묘론을 다시 들고 나오고 있는데, 민간 기업이 먼저 이익을 충분히 돈을 벌어야 그게 이제 공동부유가 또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기존의 공동부유를 계속 강조했던 모습을 여전히 강조하지만 방향을 살짝 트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용인수지 쪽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